예, 우측에 있는 그래프, 네, 어찌 보면 뭐 굉장히 좀 간단해 보이기도 하고 예, 초라해 보이기도 하지만 네, 그야말로 이제 있을 건 다 있는 그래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1을 보시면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x equal 1이 점근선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다음에 y 마이너스 2. 자, y equal 2도 점근선이 되겠죠. 자, 모든 유리함수는 x-a 곱하기 y-b equal 어떤 k 형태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k라고 표현하면, 그러니까 이 식을 이제 잘 음미를 해보시면 사실 k의 값만 상수로 주어지면 우리는 이 유리함수에 대해서 100%의 정보를 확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k에 관한 어떤 그 힌트를 주는 점만 하나가 있으면 된다라는 이제 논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 잘 찾아보면은 이 그래프는 어때요, 여러분? 0,1을 지나고 있죠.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X에다 0을 집어넣으시고 네, y에다가 또한 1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네, k 값이 1이라는 것까지 확보가 되었어요. 자, 이걸 토대로 해서 한번 함수식을 이제 이것이 이제 이거라고 했으니까 요 식에 맞게, 즉 a, b, c를 이제 알 수 있는 모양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y-2는 x-1분의 k 값인데 이제 k가 이제 1이고요. Y까지 정리하시면 이제 y x-1분의 1 더하기 2. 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므로 이제 a는 이제 1이고, 네, b는 1이고 빼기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네, c는 2가 되겠습니다. 자, 새로운 유리함수가 나왔죠. 네, 새로운 유리함수의 식도 네, 미정계수가 밝혀졌으니 한번 네, 적어보도록 할게요. Y는 x-c분의 bx, 즉 b1이니까 마이너스 a다. 자, 이렇게 되죠. 자, 이것이 뭐다? p, 2를 지난다. 자, p, 2는 어떻다? 이 그래프 위에 있다. 그러므로 2는 우리가 y 자리에 집어넣어야 하고요. 네, p는 x 자리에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1. 네, 간단한 1차 정방정식 형태로 환원되었습니다. 2p 마이너스 4. 자, 그러므로 p는 4 빼기 1에서 3이 되겠군요.